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은 지금 썬콜의 프로스트 이펙트, 이게 빙결 상태의 적 공격 시 빙결 중첩당 크리티컬 데미지가 3% 증가하고 번개 속성으로 공격했다면 빙결 중첩당 데미지 12% 추가 증가 후 빙결 중첩 감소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프로스트 이펙트로 인해서 빙결 중첩에 걸린 적을 갖다가 팔라딘이 라이트닝 차지로 공격했을 때 빙결 중첩이 깎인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 깎이면서 빙결 중첩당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하는 거랑 데미지 증가가 적용이 되는가 안 되는가, 저는 그게 궁금해요. 그러면은 제가 잠시 그거를 사오겠습니다. 존경하는 춘자님, 제가 항시 춘자님 존경하고 그런 거 알고 계시죠?
네. 뭘로 사요? 반감으로 사요? 비반감으로 사요?
<laughs> 아, 예, 반감으로 사주시면은 예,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반감으로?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도 근데 포인트가 없는데. <laughs>
아, 그래요? 잠깐만. 아, 혹시 테스트 월드 2.
아니다, 아니다. 나 그거 받았어요. 나 그 무릉 랭킹 1등 이거 받아 가지고 10,000 포인트 생겼어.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대단히. 구석에 깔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또 그 스킬 잘 맞추려고 그거.
아, 썬콜 본능이에요, 구석은. 예, 본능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거 만크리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8억에서 22억 그 사이 범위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은 1타당 평균 데미지가 99억이 나오네요, 일단은. 네.
땅 데미지 99억. 네, 다시 빙결 풀겠습니다.
자, 일단 됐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0stack으로 갑니다.
네, 0stack으로.
아까는 좀 데미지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20억 이상이 자주 보였었는데 아까는 17억, 18억, 19억이 더 자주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일단 평균 데미지는 96억이 떠요.
96억.
확실하게 오르긴 올랐어. 3%.
확실하게 오르네요.
이게 블래스트가 요 스킬 있잖아요.
네, 네네네.
블래스트. 요 스킬이 최종 마지막에 쓴 스킬의 속성을 따라가거든요.
네. 그래요?
그러면 이게 라이트닝 차지를 쓰고 이걸 쓰면 이게 전기 속성이 될 거란 말이지?
오, 그것도 있겠네. 그러면은 그것도 한번.
그러면 깎이나?
지금 빙결이 풀렸거든요?
네, 5stack만 걸어주세요. 이 깎이는지만 한번 확인해 봅시다.
5stack. 아, 빙결이 깎이는지. 오케이.
네, 일단 전기 속성이 되는지부터.
네.
안 되나?
오라 꺼볼게요. 안 깎이나 본데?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또 왜 안 되지? 4
자.
4. 왜 안 깎이지?
어? 안 깎이는데?
나무 위키에는 이거 속성이 깎인다고 돼 있었는데? 번개 속성으로 공격하면은 안 되니까 팔라딘 라이트닝 차지 쓰면 안 된다고 그랬었는데? 에이, 이거.
그럼 데미지 증가 버프는 왜 있는 거야?
그 데미지 증가는 왜 있지? 왜 되지? 데미지 증가가 실제로는 안 된 건가?
내가 번개 속성으로 한번 때려보자. 3stack? 2stack? 1stack?
깎이는데?
깎이는데 잘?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5stack 쌓아주시겠어요, 일단은?
그리고 번개 속성으로 공격했다면 빙결 중첩당 데미지 12% 추가 증가 후 빙결 중첩 감소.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빙결 상태의 적 공격 시 이거는 이제 크뎀 15%는 그대로 적용이 되고, 근데 번개 속성으로 공격했다면 그게 번개 속성으로 취급을 안 하는지 아니면은 파티원의 그거를 번개 속성으로 그냥 인식을 안 하는지, 내 번개 속성만 인식하는지.
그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빙결 상태의 적을 그냥 무속성으로 공격해도 데미지가 크되면 증가한다는 것 같은데?
오.
그러면 번개 속성이 아닌 걸로 혹시 실험을 해볼까요?
아닌 걸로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네네. 쟤네 딱 터지고 그냥 그크만 쓰는 거죠. 그 빙결 없을 때랑 있을 때.
예, 그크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러면은 확실히 더 확실하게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바로 해볼게요, 일단은.
네, 빙결 중첩 지금 없는 상태고요.
네, 지금 딱 그냥 홀리 유니티 쓰고 제네시스 터트리고 그크만 썼습니다.
쟤네 무적이 터졌고, 네, 그크만 쓰는 딜이
3조.
3조.
자, 일단 쿨타임은 다 돌았어요.
네, 쿨 타임 다 도셨고 제네시스만 켜진 상태에서 똑같이 그걸 쓰면 되겠죠?
네, 똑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크를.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오케이. 네, 바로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갑니다.
오케이, 극딜.
아주 완벽하게 똑같아요, 상황은.
네, 상황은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쟤네 무적도 다 켜져 있고,
됐어요.
무적이 아니라 오케이.
자, 데미지는 3조 926억.
3조 926억?
이게 데미지가 얼마나 오른 거죠, 이게?
최종댐 기준 한 2, 3% 올랐나?
2, 3%?
아, 그럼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저기 하진 않은 건가? 평균 1회당 데미지가 537억에서 549억.
대충 한 2%에서 3% 사이로 조금 오른 것 같은데.
네, 맞네요. 2.2%. 최종댐 2.2%가 올랐네요. 아, 그래도 뭔가 뭐 무의미한 그건 아니네요.
네, 짜잘하게 그냥 약간 딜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약간 아, 썬콜 떡상 하나 싶었는데
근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약간 요런.
<laughs> 이런 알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나름대로 뭐 의미가 없었던 실험은 아닌 만큼 그래도 썬콜의 존재의 의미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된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 춘자님 다시 한 번 더 실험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항시 만수무강하시옵고 유튜브 하시는 사업 그리고 건강까지 <laughs> 2021년 그리고 2022년 항상 평생토록 지속되시고 메이플스토리 <laughs> 아유, 춘자님 제가 그만큼 존경한다는 거죠.
아이 뭐 아재 아재 이 사람.
네.
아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실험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2-3%면 거의 뭐 무릉 반층 올라가는 수준이라서 예 그렇게 비교하면 편할 것 같아요.
꽤 큰데요, 그 정도면?
무릉 반층. 어.
오, 꽤 크네.
체인 라이트닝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체인 라이트닝 15번 사용 후 데미지가 693억 이렇게 나왔거든요. 혹시 그러면은 블리자드 차지를 걸어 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아 블리차지요? 지금 그냥 쓰면 돼요, 그냥?
네네네네. 네네네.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695억? 똑같네? 아, 이거는 똑같군요. 완전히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왜냐면은 썬콜이 거는 빙결이랑 팔라딘이 거는 빙결이랑 역할도 다르고 그냥 전혀 다른 종류의 상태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다른 종류의 상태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 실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